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의 확대로 아이들의 신체 활동이 과거보다 현저하게 줄어들었죠. 이에 마포구는 유아 스포츠단을 운영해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이 즐겁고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했는데요. 지난해 십이월 성공적으로 운영을 마쳤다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.
지난해 삼월 중순부터 십이월까지 약 십 개월간 운영된 핫둘핫둘서울 유아스포츠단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. 핫둘핫둘서울 유아스포츠단은 지역 내 보육시설과 체육시설을 연계해 유아스포츠단을 구성하고 만 삼 세에서 오 세의 유아들에게 정기적 체계적으로 체육활동을 지원해왔습니다. 지역 내 어린이집과 유치원 스물두 곳, 총 육백두 명의 유아가 매주 삼 회 야외 체육시설에서 축구와 음악 줄넘기 교실에 참여했습니다. 또한 여름철과 겨울철에는 마포 구민체육센터 종합체육관에서 프로그램을 운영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운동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했으며 전문 지도자와 보조 지도자를 각각 한 명씩 배치해 교육 서비스의 질을 높였습니다. 유아기의 생활체육 경험을 통해 성인까지 이어지는 평생체육의 기반이 조성됐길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공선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